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충남대 자연사박물관 제이 전시실의 관속식물 전시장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속식물 전시장에서는 관속식물의 진화 과정에 따른 대표적인 식물 서른 종을 전시해 두었습니다. 첫 부분에는 계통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물과 마찬가지로 식물도 많은 진화를 거쳤음을 알 수 있네요. 여기서는 고사리와 같은 친숙한 것도 있는 반면에 노간주나무 같은 처음 들어보는 식물들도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로 쓰이는 구상나무도 보이네요. 두 번째 부분에는 한반도 관속식물의 계통과 다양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속식물은 조직 속에 관다발을 지닌 식물을 말합니다. 식물들의 분화 과정에 따른 식물의 다양화를 관람자가 직접 관찰하고 느낄 수 있도록 전시를 기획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관속식물이 한반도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한국의 특산식물에 대한 설명입니다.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만 분포하는 식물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제주 고사리 삼속, 미선나무속, 매미꽃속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은 목재의 구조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수목의 구조는 줄기, 가지, 및 뿌리로 구분하는데요. 우리는 주로 줄기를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소나무, 잣나무 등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목재의 실제 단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관속식물 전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